셉테드의 정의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어, 정의는 어, 이게 뭐 되게 복잡한 것 같지만은 제목에서 알 수 있는 게 셉테드가 씨피티이디인 거잖아요. 그래서 씨피는 Crime Prevention이라고 해서 범죄를 막는 거고요. 뒷부분에 이디는 Environmental Design, 그래서 어, 환경에 대한 설계예요. 근데 이 환경이란 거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것들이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을 디자인해서 어, 범죄를 막는 거를 이제 셉테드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에, 경찰청에서 한국에서는 이제 어, 본격적으로 도입됐는데, 그 전에 이제 일부 교수님들이 이제 한국에 에, 외국에서 이제 셉테드를 연구하시고 이제 한국에 들고 오셔서 이제 연구는 많이 하셨고요. 어, 경찰청에 처음 이거를 본격적으로 얘기했는데, 예, 경찰청은 이거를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공간 환경에 대한 방어적 디자인을 통해 범죄 발생에 대한 두려움을 줄이고 범죄 기회를 줄여 범죄를 예방하기 위한 기법이라고 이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셉테드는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첫 번째는 범죄를 막는 거가 있고요. 두 번째는 범죄 두려움을 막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 두 가지가 이제 셉테드의 에, 기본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범죄를 막고 범죄 두려움을 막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이 셉테드라는 것에 대한 기원은 뭐 최근 한 일이백 년 상간으로 이제 좀 생각을 하면은 어, 어, 유럽이나 이제 영국 이쪽 이제 유럽 쪽에서 이 범죄가 발생하는 것에 대한 지도를 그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지도를 그렸더니만은 어, 이게 물건을 훔치는 범죄랑 폭력을 후-, 휘두르는 범죄가 좀 다르더라. 그리고 어, 요거는 어, 공간적으로 어떤 패턴 같은 거가 있고 어떤 지역에 좀 집중되는 경향도 있더라 라고 해서 당시 유럽의 이제 지도학파라고 하는 범죄 지도학파라는 분들이 이제 범죄를 좀 연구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도 어, 미국, 미국이 이 천구백 년대 이제 막 발전을 할 때 사람들이 계속 이제 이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도시가 어, 처음에 이제 살던 사람들도 있고 이민자들도 있고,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이 처음에 살던 사람들은 자기만의 이제 문화를 형성하고 사는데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와서 어떤 그룹을 형성하고 있으면 이 사람들하고 갈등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를 좀 많이 하, 하기 시작을 했어요. 이제 그런 연구들이 이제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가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어, 아마 건축 관련 분들이나 도시 관련 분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사회학 관련되신 분들도 이 제인 제이콥스라는 분이 계세요. 미국의 이제 에, 여 기자분이신데 이 제인 제이콥스란 분이 어, 미국 대도시의 죽음과 삶이란 이제 책을 썼어요. 그 책에 보면은 스트리트, 그러니까 길, 거리의 눈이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길 위에 눈이 많으면, 즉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서로 서로 어, 볼 수 있다면 어, 그 지역이 좀 더 어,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물론 뭐 다양성도 있고 서로 용도도 복합돼야 되고 오래된 건물도 있어야 되고 많은 말씀을 하셨는데 그 중에 이제 Eyes on the Street이라는 개념이 이제 가장 핵심적인 개념인데 그 개념들이 이제 예, 확장이 되면서 아, 거리에 눈이 많으면 좀 더 안전한 공간이겠구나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칠십 년대 들어서 이제 레이 제프리라는 사람이 어, 셉테드라는 책을 쓰셨고요. 오스카 뉴만이라는 사람이 이제 Defensible Space라는 책을 쓰셨어요. 그래서 당시에 이제 그 범죄가 많이 일어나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 프루잇 이고 단지라는 어떤 임, 음, 주택 단지가 있는데 이 주택 단지가 어, 되게 야심차게 건물을 어, 설계하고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건물이 이제 점점 슬럼화되고 범죄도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스카 뉴만이 봤을 때는 아, 이런 건물들은 어, 공공 공간에서부터 자기 집 개인 공간까지 가는 과정에서 영역성이 좀 부족하더라. 물론 이거 말고도 뭐 환경도 말씀하셨고요. 이미지도 말씀하셨고 어, 감시도 말씀하셨는데 이런 그 공간에 대한 영역성이 조금 더 강화되면 범죄를 좀 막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이런 이론들이 이제 그 셉테드의 근간을 이루고요. 그리고 범죄학 쪽에 이제 이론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뭐 일상활동 이론과 뭐 합리적 선택 이론, 그다음에 뭐 상황적 범죄 예방 이론, 뭐 이런 여러 가지 몇 가지 이론들이 겹쳐져서 이제 그 crime pattern theory, 즉 범죄라는 거는 일정 정도 이제 패턴이 있고 범죄자는 어떤 그 멘탈 템플릿을 가지고 그 템플릿에 맞는 범죄를 저지른다. 그렇다라면은 이제 이 환경적인 요인들을 일정 정도 우리가 아, 그 컨트롤하면은 범죄를 좀 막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한 게 이제 그 셉테드가 이제 저 탄생하게 된 고 이제 이론적으로 발전하게 된 배경이라고 할 수 있죠.
일 세대 셉테드와 이 세대 셉테드는 사람들이 많이 얘기를 해요. 어, 우리 실무에서도 많이 쓰고요. 이거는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이 세대 셉테드까지는 사람들이 어, 공통된 어떤 인식이 있어요. 그런데 삼 세대 셉테드는 많이는 얘기 안 해요. 그래서 어, 일 세대 셉테드, 이 세대 셉테드를 처음 얘기하신 분이 이제 그레고리 사빌이라는 분이세요. 어, 물론 이제 이, 저, 이, 이분 사빌하고 이제 클레블랜드 이 두 분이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일 세대 셉테드는 공간의 물리적인 성격에 조금 초점을 맞춰요. 어, 어, 나중에 이제 말씀드리겠지만은, 어, 우리가 자연 감시를 통해서 공간을 어떻게 바꾼다. 공간의 영역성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한다 라는 것처럼 물리적인 거에 초점을 맞추는 게 이제 일 세대 셉테드고요. 이 세대 셉테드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의 커뮤니티, 사람들이 그 커뮤니티에 사는 사람들끼리 점점 뭉치고, 그리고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외부 공간과도 또는 정부의 펀딩과도 적절하게 교류를 하고 있고, 그리고 커뮤니티 내부에서 소수자나 어, 좀 약한 사람들을 배척하지 않고 같이 축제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뭔가 같이 하려는 문화도 있고, 그리고 어, 일정 정도 어떤 범위를 넘어서지 않는 정도의 사람들이 모여서 있으면 이제 요 네 가지가 되면 이제 이 세대 셉테드가 잘 됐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일 세대 셉테드는 하드웨어, 물리적인 부분, 이 세대 셉테드는 소프트웨어, 어, 커뮤니티, 사회적 자본, 요런 부분을 이제 많이 얘기를 해요. 그리고 삼 세대 셉테드는 이제 최근에 이제 뭐 여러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어, 마찬가지 사빌이라는 분이 이제 교신저자로 쓰신 논문 같은 걸 보면은 이제 삼 세대 셉테드 같은 경우에는 주로 어, 삶의 질과 관련된 부분을 많이 얘기해요. 그래서 삶의 질과 관련된 부분 중에서 아까 일 세대 물리적인 것, 이 세대 그 저 소프트웨어, 정신적 것과 사회적인 것에 더해서 어, 퍼블릭 헬스, 그래서 공공이 좀 더 건전하고 안전하고 건강해야 되는 것을 얘기를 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sustainability, 어, 좀 더 지속 가능한 이런 부분에 좀 집중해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이제 조금 전 질문이 일 세대, 이 세대 셉테드였잖아요. 그래서 일 세대 셉테드는 물리적인 것에 집중한다 그랬고 이 세대 셉테드는 이제 저 조금 더 사회적인 거에 집중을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세대 셉테드를 아까 뭐 어, community culture니 뭐 social cohesion이니 community connectivity니 뭐 threshold capacity 이런 식으로 C가 들어간 단어가 내기 때문에 포씨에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정신적에 맞췄다면 셉테드의 기본 원리 중에 물리적인 것은 어, 사람마다 다른데요. 보통 뭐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이런 정도를 얘기해요. 저는 이제 그 중에서 가장 기초적인 다섯 개를 말씀드릴게요. 제일 첫 번째는 어, 가장 단순한 원리예요. 어, Natural Access Control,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접근을 통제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집이 있으면 창문이나 문을 닫고 살면은 또는 이게 잠그고 살면은 이 도둑이 침입하기 좀 어려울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접근을 통제하는 것, 막는 것이 이제 첫 번째 원리고요. 이제 두 번째 원리는 어, 보는 거예요. 아까 제인 제이콥스의 그 The Death and Life of Great American City에 나오는 어, Eyes on the Street, 즉 거리에 눈이 많으면 이제 조금 안전한 공간이 된다라고 한 것처럼 사람들이 사람들을 서로 보면은 아, 저 사람이 좀 나쁜 행동을 하는구나. 그러면 내가 신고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서로가 서로를 보면서 이 안전하게 만드는 기법이 바로 자연감시예요. 그래서 첫 번째 원리는 장치를 잠그고 문을 닫고 또는 이제 담장을 높여서 어, 못 들어오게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어, 막는 거가 이제 되는데, 두 번째 원리는 보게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공원 같은데 나무가 되게 우거져 있으면 어 되게 이렇게 녹지도 많고 그늘도 많고 좋을 것 같잖아요. 근데 나무가 어, 낮은 나무들이 엄청 우거져 있으면 그 뒤에 있는 사람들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제 잘 안 보이면 불안하기도 하고 나쁜 행동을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공원의 나무는 어, 삼십 센티미터 이하의 관목들을 낮게 만들거나 또는 어, 나무의 기둥이 높은 나무, 요걸 이제 좀 전문적으로 지하고라고 하는데요. 지하고가 높은 나무를 설치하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기법들을 통해서 이제 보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원리는 어, 막는다. 두 번째 원리는 본다라는 거잖아요. 이제 세 번째 원리는 어, 아까 설명드렸던 오스카 뉴만이라는 분이 말씀하셨던 영역성이라는 거예요. 이게 막기도 하고 보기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로는 충분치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동네임을 나타내고 나타내고 함으로써 어, 나의 영역성을 밖으로 보여서 아, 이곳은 어, 내가 갈 수 없는 공간이구나. 이곳은 어, 남의 공간이구나. 이곳은 우리 동네가 아니라 다른 동네이구나. 그 요걸 이제 거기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아, 여기는 내 집이니 관리를 해야겠구나. 여기는 우리 동네이니 조금 더 우리 동네임의 특, 어, 동네의 특성을 나타내고 깨끗하게 관리해야 되겠구나. 라는 걸 나타내면서 이제 동네를 안전하게 만든 거죠. 이 영역성이 되면은 이제 지역 주민 간에 이제 공감대가 형성되고 유대관계가 잘 형성돼요. 그래서 사회적 자본도 강화되고요. 그래서 이럼으로써 이제 그 어, 말씀드린 이 세대 셉테드의 기틀이 마련되는 거죠. 요게 이제 세 번째 원리고요. 네 번째 원리는 사람들끼리 서로 서로 움직이게 만드는 거예요. 어, 좀 전에 세 번째 원리 영역성을 통해서도 공동체가 형성하지만요. 사람들끼리 서로서로 만나고 같이 이야기하고 같이 운동하고 공원에서 서로서로 보고 아니면은 뭐 휴게 공간 같은 데서 서로서로 같이 쉬고 하면은 이게 서로 이 사람들이 같은 활동을 하게 돼요. 같이 활동을 하면 서로 그 유대감이 형성되거든요. 활용성이 증대되면은 사람들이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eyes on the street가 아, 늘어나요. 그러면 이제 감시도 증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네 번째 원리인 어, 활용성 증대. <laughs> 영어로는 액티비티 서포트예요. 액티비티 하는데 도움을 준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원리는 어, 유지 관리라는 원리예요. 어, 예전에 뭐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칠, 뭐 응답하라 천구백구십팔 이런 영화들 보면은 <clears throat> 우리 어머니 아버님 세대들은 아침에 일어나시면 늘 이제 집 앞을 쓸어요. 집 앞을 이제 쓰시는데 이거를 그냥 이분들이 부지런해서 쓰시는 게 아니라 집 앞을 청소하고 유지 관리를 하면은 자연스럽게 동네가 안전해지는 거예요. 어, 이걸 조금 어려운 말로 하면은 깨진 유리창 이론이라고 해요. 어, 그래서 어, 이 한, 이, 이, 유지 관리되지 않는 공간들을 내버려 두지 않고 여기를 관리해서 아, 이 공간이 사람들의 관리가 적절히 이루어지는구나. 그러면 잠재적인 범죄자는 아, 이 공간은 관리가 잘 되니 내가 범죄를 저질렀을 때 혹시나 발각될 수도 있겠네 라고 생각하면서 범죄를 조금 더 주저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원리를 통해서 이제 유지 관리를 지속적으로 해나가는 거죠. 다시 정리하면 어, 원리가 다섯 개예요. 첫 번째는 어, 자연적 접근 통제, 두 번째는 자연적 감시, 세 번째는 영역성 강화, 네 번째는 어, 활용성 증대, 마지막으로 유지 관리. 이렇게 다섯 가지 원리를 통해서 셉테드의 물리적인 것들을 우리가 많이 디자인을 개선하고 그래요. 네.
그 어떤 시민이라고 하면은 음, 여러 가지 측면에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그 아까 이 세대 셉테드를 얘기할 때 community culture라는 게 있어요. 인종도 다를 수가 있고요. 뭐 소득도 다를 수가 있고요. 장애에 따라서도 다를 수 있고 여러 가지 측면에 사람들이 많이 나누어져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배척하지 않는 게 예, 이런 문화들이 community culture로 자리 잡으면 어, 셉테드가 좀 더 효과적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어, 한국에서도 이런 게 적용될 것 같아요. 어, 도시 또는 자기 동네를 안전하게 지키는 데는 서로서로 누군가를 배척하지 않아야 돼요. 커뮤니티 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어떤 계층의 사람들도 좋아요. 어, 거기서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좋고요. 거기에 사는 사람들도 있고요. 사는 사람들 중에는 오래 살던 사람들도 있고요. 아니면 잠시 대학생들처럼 뭐, 뭐 몇 년 살다가 이제 다른 데로 옮기는 사람들도 있고요. 아니면 직장 때문에 옮겨온 사람들도 있고요. 그리고 아기를 가진 사람들도 있고요. 아니면 혼자 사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리고 어 이십 대 또는 육십 대 여성들도 있고요. 범죄 두려움이 비교적 높은 집단들이에요. 어, 또는 삼십, 사십 대 젊은 남자들도 있어요. 이런 모든 사람들이 골고루 참여하는 게 에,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참여를 한다라고 하면은 참여할 거리가 있어야 되고 참여한 것들이 도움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 크게 부담을 가지도, 가지지도 않으면서 적절히 참여해서 공동체 의식을 유지할 수 있는 적절한 프로그램, 소프트웨어 프로그램들도 필요해요. 어, 가장 대표적인 게 자율방범대라고 하는 거예요. 좀 범죄에 취약하거나 두려움이 많은 공간들을 어, 같이 돌면서 그 지역의 사람들에게 이제 두려움을 예방하거나 범죄를 어, detecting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 자율방범대 같은 프로그램들을 어, 진행을 하면 좀 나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 이, 이 모든 계층이 참여해야 되고요. 적절한 이제 프로그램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요 그룹들은 적절한 청, 어, 뭐 우리나라 뭐 동사무소가 될 수도 있고요. 지자체가 어, 구청이 될 수도 있고 시청이 될 수도 있고 적절한 관청으로부터 이제 펀딩을 받거나 아니면 외부의 어떤 기관들하고 연대를 하거나 아니면 내부에 있는 다른 조직들하고 연대를 하거나 이제 서로 서로 관계를 맺어가면서 이런 관계들이 확장 확장 확장되면서 이 지역을 계속 안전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커뮤니티 내의 모든 사람들, 누구도 배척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참여해야 된다. 그리고 커뮤니티 내에 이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적절한 프로그램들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 이, 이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조직은 커뮤니티 내부도 그렇고 외부도 그렇고 적절하게 조직끼리 연계가 되면 좋겠다. 요 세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